계절에 따라 판매에 영향을 받는 식품을 계절성 식품이라고 부르는데 아이스크림이 대표적인 그 예입니다. 겨울에는 최대 -50%까지 판매량이 급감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영국의 아이스크림 브랜드 매그넘은 한편의 영화와도 같은 마케팅으로 겨울에 이 공식을 깨부쉈는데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매그넘은 겨울이 단순히 추위를 버텨야 하는 계절이란 인식에서 벗어나 잠깐씩 비치는 작은 햇살을 찾는 과정에 집중했어요. Find Your Summer 캠페인은 바로 그 순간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즐기는 이들의 모습을 예술적인 컷으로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찰나의 순간을 담고자 특정 시간, 특정 장소에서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정확히 오후 3시 14분이 될 때까지 말이죠. 참고로 천사의 수 314는 기쁨과 휴식을 뜻합니다. 이 멋진 컷들은 영국에서 옥외 광고 및 신문, 매거진 등에 게재되었고 소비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옥외 광고에서는 특별한 내용이 표기되었는데 햇볕이 몇 시 어느 장소에 드는지 알려줬어요. 태양의 위치를 추적하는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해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전광판에서는 햇볕이 드는 시간에 휴대폰을 갖다 대면 할인 쿠폰을 메시지로 보내주었습니다. 감각적이면서도 따뜻했던 이번 캠페인은 비수기 시즌 중 약 66% 매출 상승이라는 역대 최고 실적을 올렸고 칸 국제광고제 아웃도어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이스크림 하나로 예술을 하고 겨울에 판매량까지 높였으니 어쩌면 당연한 결과였겠네요. 참고로 이번 작품은 MJZ 필름의 후안 카브랄 감독이 맡았습니다. 흑백으로 촬영한 의미에 대해 어둠은 초콜릿 코팅을, 빛은 그 속에 들어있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의미한다고 전했습니다. 후안 카브랄 감독은 상징과 비유 그리고 감각적인 연출을 통해 제품 광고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인물인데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좋아하는 이케아 광고로 마무리하겠습니다. 2014년 작품으로 셰익스피어의 희곡인 더 템페스트의 대사를 스크립트로 사용한 것이 인상적이네요.
Our revels now are ended. These our actors, as I foretold you, were all spirits and are melted into air, into thin air. And like the baseless fabric of this vision, the cloud-capped towers, the gorgeous palaces, the solemn temples, the great globe itself, yea, all which it inherit, shall dissolve, and like this insubstantial pageant faded, leave not a rack behind. We are such stuff as dreams are made on, and our little life is rounded with a sleep.
IKEA, the wonderful everyday.